광시증이 있고 망막점막증이 있고 비문증이 심하다. 광시증이 있고 비문증이 있다. 그러면 망막 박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예민하게, 신경이 예민하면 신경으로 혈액순환이 잘 안 되게 됩니다. 신경으로 혈액순환이 안 되면 시신경이 손상이 되거나 허혈성 시신경 위축이 오거나 시신경 손상, 혈액순환이 안 되면서 뿌옇게 보이고 잘 안 보일 수가 있습니다. 광시증은 망막이 잡아당길 때 나타나는 증상인데, 거시증, 소시증, 크게 대시증, 소시증, 크게 보인다. 사물이 크게 보이거나 초점이 안 맞거나 초점이 안 맞고 크게 보인다. 그것은 황반부가 물이 찼을 때도 나타나는 증상입니다. 그래서 광시증, 잡아당김과 함께 출혈되거나 물이 차게 되면 비문증도 심하고 초점도 안 맞고 크게 보이는 증상도 생길 수 있고 시력도 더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눈이라는 것은 아주 가는 모세혈관이 있는 부위입니다. 인체에서 가장 가는 모세혈관이 첫 번째가 신사구체, 콩팥의 사구체, 말 그대로 사, 실사자, 실덩어리 같은 모양입니다. 실덩어리 같은 모양. 그래서 당뇨로 인해서 신장 기능이 금방 망가져 버립니다. 당뇨가 오래되면 눈의 망막병증, 망막의 당뇨 망막병증뿐만 아니라 콩팥의 신장이 망가지면서 투석해야 되고, 카메라 필름에 해당되는 이 망막에도 아주 가는 모세혈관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당이 있게 되면 망가집니다. 그 당뇨 합병증으로 어, 시력장애, 시야장애가 올 수가 있습니다. 가장 가는 모세혈관 부위이기 때문에 일반적인 경우보다 치료기간이 더 걸립니다. 그리고 푹 잠을 자는 거, 그리고 따뜻한 물을 먹는 거, 그리고 치료를 꾸준히 잘 받는 거, 그리고 항상 지피지기가 가장 중요합니다. 지피지기, 병명만 아는 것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 그런 증상이 오는지 병원 검사를 하면 꼭 물어봐야 됩니다. 왜 광시, 왜 광시증이 오고, 왜 비문증이 더 심해지고, 왜 초점이 안 맞고, 왜 크게 보이는지. 아, 그거 안 물어보고 그냥 병명만 딱 알아. 두통이야, 뭐 망막 점막증이야. 아니, 점막증의 원인이 굉장히 많고, 광시증이 망막 박리로 될 수 있는지, 아까 박리의 원인을 크게 두 가지로 이렇게 봅니다. 망막 사이에 물이 차거나 벽지에 물이 차거나, 그럼 벽지가 떨어지듯이, 또 벽지를 잡아 당기거나. 근데 물이 차서는 광시증이라는 건 없습니다. 광시증은 잡아 당길 때, 망막을 잡아 당길 때 느끼는 겁니다. 꼭 어떤 진단을 받으면 얘기를 해주는 거, 어, 그래야지 처방에 더 정확하게 세밀하게 약을 쓸 수가 있는 겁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